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여자 요알여입니다. 오늘은 LA갈비 만들기와 LA갈비 소스를 이용해서 소불고기 덮밥까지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제일 먼저 LA갈비 세척해 줄게요. 흐르는 물에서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뼈가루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 번 씻어줄게요. 저는 오늘 물에 담궈서 핏물 빼는 거는 안 할 거예요. 갈비를 여러 번 깨끗이 씻어주시면 굳이 핏물을 빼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갈비가 어, 싱싱하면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칫솔로 뼈 부분을 깨끗이 닦아줄 거예요. 이 부분에서 뼈가루나 이물질이 많기 때문에 칫솔로 제거하시면 정말 좋아요. 핏물을 빼는 이유는 비린내 제거가 가장 큰 이유인데 싱싱한 고기는 괜찮아요. 세네 번 흐르는 물로 깨끗이 씻어주시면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 이제 갈비 양념 만들어 볼게요. 배 한 개, 양파 한 개, 파 다섯 개 블렌더에 넣고 갈아주세요. 만약에 배가 없으시면 안 넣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들어가는 게 훨씬 맛있기는 해요. 제 취향에는 사과, 키위는 안 넣는 게 맛있었어요. 사과와 키위의 신맛이 갈비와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왼쪽 상단에 정확한 재료 적어놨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이제 양념 만들어 볼게요. 간장, 맛술, 소주, 요리당, 매실청, 흑설탕, 참기름, 후추, 물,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 배, 양파, 파 갈아둔 거 다 넣고 섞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번에도 양념을 많이 만들어서 불고기나 제육볶음 등등 모든 고기 요리에 활용할 거예요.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시면 활용도가 좋아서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소주와 맛술을 섞어서 사용하는 걸 좋아해요. 소주와 맛술을 사용하면 고기 재울 때 영육작용도 되면서 비린내도 잡아줘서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흑설탕을 사용하시면 색도 이쁘고 맛도 확실히 틀리답니다.
생강을 조금 넣으셔도 좋아요. 저는 깜빡했는데 맛에는 지장은 없어요. 생강 있으시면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갈비 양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모든 재료를 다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때 간장 양념 간을 봤을 때 살짝 짜고 달달해야 돼요. 재워둘 통에 갈비를 넣고 양념을 넣어주세요. 갈비에 양념이 충분히 잠길 만큼 넣어주세요. 갈비를 켜켜이 올려가면서 양념을 넣어주세요. 그래야 갈비에 속속이 양념이 잘 배어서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루나 이틀은 잘 재워주셔야 정말 맛있는 갈비가 완성돼요. 남은 양념은 소분해서 냉동실에 얼릴 거예요. 저렇게 지퍼락에 먹을 만큼씩 소분해서 얼려두면 급하게 고기 볶을 때나 재울 때 너무 좋아요. 모든 고기 양념에 밑간으로 사용해도 참 좋아요. 저는 제육볶음이나 소, 돼지, 불고기, 갈비찜 등등등 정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날 집에 갑자기 손님이 와서 갈비 구웠어요. 갈비를 구우실 때는 너무 센 불에 하지 마세요. 양념이 먼저 타고 고기는 안 익으니까 약불로 해주세요. 저는 갈비 구울 때 양념도 조금 같이 넣어줬어요. 중불에서 구워주세요. 저는 토치 사용해서 조금 더 맛있게 구워볼 거예요. 갑자기 집에 손님이 오셨는데 갈비가 있어서 참 다행이었어요. 하루 재웠는데 맛있었어요. 한 이틀 정도 재우시면 더 부드럽고 더 맛있을 거예요. 토치가 있으시면 꼭 사용해보세요. 불맛도 나고 더 맛있어져요.
저는 토치 진짜 무서워했거든요. 토치 사용 어렵지 않아요. 저도 처음에 얼마나 겁을 먹었던지 사다 두고 몇 달을 쳐다보기만 했어요. 진짜 너무 무서워서 어, 이걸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어요. 근데 한번 사용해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이제는 겁 하나도 안 나요. 저처럼 토치 무서워하시는 주부님들 많으신데 도전 한번 해보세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정말이에요. 저 진짜 겁 많거든요. LA갈비와 육개장 정식 완성됐어요. 괜찮은 손님상이죠? 소 불고기 덮밥과 계란 두부국 끓여볼게요. 이거는 트레이더조 불고기 고기예요. 양념은 아까 만들어서 얼려둔 고기 간장 양념 사용할 거예요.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서 저렇게 몇 시간만 재워두면 맛있는 소 불고기가 완성돼요. 간장 양념은 냉동실에서도 완전 깡깡 얼지 않아서 손쉽게 사용이 가능해요. 바로 요리하셔도 되지만 살짝 재워두면 더 맛있어요. 솔직히 이 고기는 미국 사람들은 샌드위치 만들어 먹는 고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불고기 만들어도 괜찮아요. 진짜 불고기로도 손색이 없어요. 요즘은 미국도 참 살기 편해졌어요. 한국 식재료를 미국 마트에서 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야채는 브로콜리, 양파, 당근, 버섯 사용해서 만들 거예요. 불고기 덮밥에 브로콜리 넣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색깔 당근 너무 이쁘죠? 맛도 일반 당근보다 훨씬 달고 맛있어요. 솔직히 당근 싫어하는데 요즘은 계속 먹다 보니까 먹을만 하네요. 유튜브 촬영하면서 덕분에 안 먹는 야채도 먹고 너무 좋아요. 저는 미니 새송이 사용했어요. 느타리 버섯이나 표고버섯도 잘 어울려요. 몸에 좋은 양파는 듬뿍듬뿍 넣었어요. 파는 파기름 내서 불고기 볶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는 끝났어요. 간장 양념 만들어 두니까 너무 쉽죠. 프라이팬에 파 넣고 기름 넣어서 파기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느 정도 파기름이 나오면 재워둔 불고기 넣고 볶아주세요.
정말 간단하지만 한 끼 식사로도 너무 좋아요. 야채도 한 번에 다 넣어주세요. 따로따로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버섯만 나중에 넣을 거예요. 저렇게 해서 야채랑 고기가 잘 섞이게 볶아주세요. 야채가 들어가니까 간장은 한 두 큰술 정도 더 넣어주세요. 야채에서 수분이 나와서 싱거워지니까 간장 두 큰술 넣어주세요. 고기와 야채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버섯 넣어주세요. 후추도 톡톡 뿌려주시고 마지막에 참기름 휘리릭 뿌려주시면 끝이에요. 소 불고기 덮밥 완성했어요. 이제 간단한 두부 계란국 끓여볼게요. 계란 세 개, 파, 두부 준비해주세요. 계란에 맛술, 맛소금 간 쬐끔 해주세요. 파와 두부는 먹기 좋게 미리 썰어뒀어요. 냄비에 물을 넣고 두부를 넣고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으면 이때 간은 새우젓으로 해주세요. 새우젓은 한 티스푼 정도 넣었어요. 마늘 한 큰술, 참치액젓 두 큰술, 간은 소금 간 해주세요. 소금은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저는 맛소금 사용했어요. 이렇게 하시면 맹물로 끓여도 깊은 맛이 나서 맛있어요. 팔팔 끓을 때 잘 풀어둔 계란물 넣고 파 넣고 후추 톡톡톡 넣으시면 끝이에요. 새우젓을 조금 넣으시면 진짜 간단하지만 맛은 최고예요. 소 불고기 덮밥을 오목한 그릇에 밥과 함께 담아서 계란국과 먹으면 정말 간단하지만 한 끼 식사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꼭 한번 해보세요. 야채 듬뿍 소 불고기 덮밥과 두부 계란국 완성됐어요. 간단한 밑반찬과 함께 맛있는 저녁 먹을게요. 소 불고기 덮밥과 계란국 속이 편한 저녁 식사였어요. 정말 부드럽고, 어, 간단해서 너무 맛있었어요. 남편 김치와 제 김치가 바뀌었네요. 남편은 김치 이파리 부분을 안 먹어요. 저는 이파리 부분을 좋아하고 이런 거는 음식 궁합이 참 잘 맞아요. 오늘도 요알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